그거 한, 얘 문다 얘. 들어가봐.
곤충 젤리 저기 빵꾸똥꾸 파나?
빵꾸똥꾸에 안 팔지.
그럼 시켜야 되나?
사야지. 시키면 오래 걸리니까.
아니, 어디서 사 곤충 젤리를.
자, 이리 와.
밑에도 한번 봐보자.
얘 크로코보드나 뭐 그런 걸로 뒤집어지지 않게도 해야 돼. 뒤집어지면 폐사할 가능성이 높거든. 엄마 얘 좀 쉬어야 될 것 같아. 일단 한번 보고.
어, 이렇게 밝아서 이렇게 어두운 데 있었는데?
혹시 뭔가 불 끌까? 이렇게 놓고.
그러면 엄마가 뭐라고 검색하면 돼?
어두운 게 좀 더 좋아.
얘 그거를?
사슴벌레 사육장, 사육 세트? 그럼 오늘 오는 게 낫지 않을까? 최대한 빨리 오는 게 나을 것 같아. 일단은 이 통의 흙을 그래도 얘 좀 낮게 깔아주고 나서 얘를 일단 두고 있자.
얘 왕사슴벌레인가 봐. 아니다, 참넓적 사슴벌레다. 아닌가? 넓적 사슴벌레?